난자를 향해 달려가는 정자를 형상화해 보았습니다. 루이 이리 와! 이렇게 해서 불 꺼!
<laughs>
조신하게 다니라고 했지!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어, 오늘 어떤 케이크 만드실 거예요?
오늘은 저의 이세를 위한 남편에게 좋은 정력 케이크, 아니 스태미너에 좋은 케이크.
네. <laughs> 스태미너요?
네. 일단 가제는 스태미너에 좋은 재료 다 때려 박아 박아.
오, 이, 네.
네.
<laughs> 좀 우리가 그러면 경건한 마음으로.
네.
네.
경건한 마음으로.
네.
오늘 좀 노출 있는 옷을 입고 왔는데 일부러 <laughs> 가, 가렸어요 이거.
<laughs> 아, 왜요, 왜요?
이, 아니 올라오더라고요. 앞치마가 좀 밑으로 내려오면 참 좋을 텐데.
아, 예, 아쉽네요. 딴 걸로 바꿀까요?
어어어 이렇게 하면 좋은데. 네.
<laughs> 첫 번째로 시트부터 먼저 구워볼까요?
네.
네. 그러면 오늘은 그 전 출연자분이랑 다르게 우리는 흰자, 노른자를 분리해서 할 거예요.
분리해서. 네. 오, 고로록. 얘는 유정란인가요? 무정란인가요?
무슨 아니에요?
<laughs> 무정란이에요?
네.
유정란이었으면 더 좋았을 걸. 오늘 네, 엄마 아빠가 다 있는 계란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어, 우리 그때 머랭 하셨던 것처럼 단단하게 휘핑해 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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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뺐을 때 뿔이 서 있을 때까지.
오늘 만드시는 케이크는 남편분을 위한 케이크이기도 하지만 아이를 위한, 이세를 위한 케이크이기도 하네요.
그쵸.
음.
제가 먹을, 같이 먹을 거니까요.
아, 그러면 한 가정을 위한 케이크네요.
<laughs> 아, 그쵸. 제가 아까 그리고 보니까 재료들이 다 여자에게도 좋은, 복분자 여자에게도 좋은, 장어 여자 피부 미용에도 좋은, 뭐 야관문 여자에게도 좋은, 다 이렇더라고요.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꼭 남편만을 위한 거라기보다는 그냥 저희의 이세를 위한.
네. 네.
특히 산모가 건강해야 돼요. 뭔지 아시죠?
어.
네.
아, 지금 산모 벌써 산모 나네요, 산모.
<laughs> 아직 없지만, 아직 이 안에 없지만 엄마가 건강해야지.
<laughs> 그 사라락 시간이.
아, 사라락.
네.
아! 아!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렸어요, 방금. 디저트류로 따지면은 초콜릿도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음. 제가 살짝 마무리만 해드릴게요.
네.
오, 되게 <laughs> 새색시 같이 조심스럽게 너무 잘 섞으셨어요.
<laughs> 새색시거든요.
정말 음, 잘 섞으셨다. 반죽이 살짝 농도가 되죠?
네. 네, 이거 어, 어디까지 부어야 돼요?
이거 전부 다, 네, 옮겨주시면 돼요.
아,
어우, 두 분 다 내리치는 건 너무너무 선수세요.
이 정도?
<laughs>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보면 되게 평평해졌잖아요. 아까 막 가운데가 솟았었는데, 그래서 너무너무 잘하셔서 오븐으로.
아, 그래요? 네. 한 번만 더 할게요. 오 분으로.
저희 이제 크림 만들어 볼까요?
네.
일단 이거는 실온에 오래 둬서 부드러운 버터거든요.
네. 다 넣어요.
이거는 이제 네. 해서 크림화 시켜주시면 돼요.
네.
아우, 이제 너무 막 척척하시니까.
하하하.
아.
수제자로 받아주십시오. <laughs>
<laughs> 다음에 슈가 파우더.
네.
슈가 파우더는 가루라서 이렇게 분이 많이 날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지난주 경험해보니까 설탕 좋은 거였어요.
네.
백종원 선생님께서도 왜 그렇게 설탕을 <laughs> 좋아하시는지 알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 케이크에 드립 소스라고 케이크 겉면에 막 이렇게 떨어지는 소스 보셨죠?
네. 아, 네.
그거를 옆에서 만들고 있을게요.
음, 네.
저는 물엿에다가 그 블랙 코코아 크림만 넣으면 되거든요. 음. 오늘 우리가 만드는 케이크 이제 그 남편분을 위한 거지만 궁극적으로는 이세를 위한 그런 케이크잖아요.
그쵸. 네.
근데 자녀를 뭐 자녀 수?
네.
자녀 계획을 따로 하셨어요, 두 분이?
자녀 계획이요?
네.
어, 저는 딸 키우는 재미도 느끼고 싶고 아들 키우는 재미도 좀 느끼고 싶거든요. 되게 다르대요.
음, 어.
그래서 만약에 뭐 딸이 계속 나온다 그럼 아들 낳을 때까지 낳고 싶고 <laughs> 아들이 계속 나온다 그러면 딸 낳을 때까지 낳고 싶어요.
<laughs> 아유. 이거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이거요?
네.
주문했습니다.
장어는 그냥 우리 그냥 끼니로 먹는 별미 음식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케이크에 이걸 넣으면은 식사와 디저트가 한꺼번에 해결이 되지 않을까.
음. 어. 어, 이거 어떻게 해 놓으실 거예요?
이거요?
네.
이거 껍질을 일단 까가지고 이거 피시 볼로 만들 수 있으시죠?
네. 어. <laughs> 시볼! 어. 어, 근데 장어를 이렇게 해서 넣으실 생각을 하셨네요?
껍질 그냥 같이 갈아 넣을까요?
<laughs>
<laughs> 안 되겠죠?
제가 화나신 거 아니죠?
<laughs> 아, 어.
지금 이거 남편분 위한 케이크잖아요. 그러면 간 조금 더 하셔도 돼요. 형태는 나오는 것 같긴 한데 한번.
네. 제가 그럼 또 제가 만들고 싶은 그 모양으로.
네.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성은님은 <laughs> 되게 엄한 엄마일 것 같아요.
저요?
엄한데 뭔가 막 화끈한?
저는 친구 갖고 싶은데 모르겠어요.
<laughs>
또. 저는 남편이 좀 무서울 것 같아서 아, 특히나 아들한테 너무 엄격할 것 같아요.
오, 어? 헉, 이미지 전혀 안 그러실 것 같은데.
그래서 아니요, 은근히 꼰대여가지고 <laughs> 그런 거죠.
오. 근데 여러 가지 얘기 들어보니까 되게 좋은 엄마 되실 것 같아요.
그래요?
어, 진짜로요.
아, 말만 이렇게 해놓고 이놈 새끼야! 맞아 이 새끼야!
이 잘 표현이 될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이거요?
네.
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하트가 또 붙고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럼 그 받아보시는 분이 한눈에 딱 뭔지 알아보실 것 같아요.
네.
어떤 의미인지?
방송에서 이딴 걸 만들었어? 미쳤나? <laughs> 어? 조신하게 다니라고 했지? 이렇게 할 것 같은데. 큰 똥?
큰.
이것도 예쁘다. <laughs> 어, 진짜 똥 같아. 강아지 똥.
<laughs> 이렇게 가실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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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laughs> 이게 스크래퍼인데 이걸 여기 대시고 판에다가 쓱 돌리면 조금씩 이제 편편해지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크림 나오는 거는 여기다가 네, 쓸어주시면 돼요.
네. 여기다가 이 정도.
음. 그리고 위에도 한번 같은 방법으로 네, 돌려주셔도 돼요.
이렇게.
음. 잘하시네요. <laughs> 제가 가운데 뭐죠? <laughs> 잘하시는데요?
어,
근데 두 분은 어떻게 만나게 되셨어요?
제가 처음 남편을 처음 본 건 스물두 살이었나 봐요.
오.
그때쯤에 제가 무슨 아르바이트를 하러 갔어요. 긱스라는 팀이 나올 건데 여자 애드립을 하는 사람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뭐 intro outro에. 그래서 제가 그걸 녹음을 하러 갔어요. 그러면서 저는 녹음을 했고 데뷔하는 긱스라는 애들이야.
오.
얘는 루이고 얘는 뭐 릴보이야 이랬죠. 그래서 키 크고 키 작고 이렇게 이랬더라고요.
<laughs>
일단 그 제가 녹음한 건 쓰여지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때 제가 너무 어렸을 때여가지고 너무 어렸을 때여서 이런 걸 할 때 저만의 라인을 짜가야 된다는 걸 잘 몰랐어요.
오, 진짜 어리셨네요?
그래가지고 조금 원곡이랑 비슷하게 그 라인이 나와서 그거는 쓰지 않으셨는데 어쨌든 간에 저는 남편을 그때 처음 본 거죠.
아, 모르는 사람 없죠.
그러고 나서 이제 남편은 저를 보이스코리아 때 화면으로 처음 봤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때 걔가 걔인 줄 몰랐고.
아,
그래서 이제 보이스코리아를 보고 남편이 저한테 피처링을 부탁을 해서 피처링을 제가 해주고 그럼 내 노래도 나중에 한번 해주세요. 근데 해줬어요 또. 근데 그러고 나서 또 남편이 저를 또 피처링 해, 해달라고 해서 해, 했어요.
어, 어, 마음에 있으셨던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서로 이제 서로 이제 뭔가 의리 같은 건 생긴 거죠. 친하진 않은데 제가 부르면 무조건 가서 도와줘야지.
어.
좀 이런 느낌? 서로 그냥 그렇게 지내다가 한번 블락비의 태일이라는 친구랑 박경이라는 친구가 콘서트를 했는데 어, 남편은 경희 친구로, 저는 태일이 친구로 초대를 받아서 간 거예요. 근데 이제 남편이 그 에스엔에스에 오늘 이거 보러 왔다 이렇게 인증을 해서 어 그거 나도 봤는데 그냥 이렇게 답글 달고 말았어요. 남편이 카톡으로 어디야? 그래서 어 나 친구 같이 본 친구랑 술 한잔 마시고 싶어. 나도 가도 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사랑이 시작되었죠.
어. 어.
보자마자 안착.
<laughs>
난자를 향해 달려가는 정자를 형상화해 보았습니다.
중간중간 올리시고.
어, 스태미너에 좋은 거 다, 다, 다 때려 박아 박아였는데요. <laughs> 이름을 음, 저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네.
이제 어, 이거 맛이야 뭐 선생님이 만들어주셨으니까 어, 더할 나위 없는데 이제 이 데코를 보고 어, 집에 계신 남편이 기뻐했으면 좋겠네요. 이름을 아주 어, 평범하지만 그리고 의미 있게 지어봤습니다.
네.
루이 왕국입니다.
오!
어, 이제 루이의 자식들이 뛰어노는 우리의 왕국이거든요.
<laughs>
<laughs>
왕국! 약간 느낌이 이상하다, 루이 왕국.
네, 루이 왕국으로 제가 했고요. 네, 저는 정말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오, 너무 예뻐요.
어, 선생님 거 먹어봐도 되나요?
네네. 그럼 저희 한번 먹어볼까요?
너무 먹고 싶어요. 음, 음, 이 뭔가 건강한 맛 그런 것 같은데요. 당도 올라오고요. <laughs> 어, 으아! 이렇게 하면서 <laughs> 갑자기 루이 이리 와 이렇게 해서 불 꺼!
<laughs>
<laughs> 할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음.
이것도 비슷한 맛이겠지요.
그럼 오늘 만든 케이크도 좋은 선물 되시길 바라고 좋은 밤 보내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여러분 섹시한 밤 되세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